내가 옛날에 근데 이게 약간 의미가 있어. 왜냐면 내가 옛날에 2013년도에 챔피언십 처음 나갔을 때 제가 유벤투스로 나갔어요. 아, 약간 시작과 끝이 좀 맞기 때문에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맞게 갈게요. 4123 어딨니? 4123 나만 안 보여? 있구나. 일단 ST 즐라탄 갑니다. 왜냐? 왜냐? 즐라탄은 뭐죠? 이거라도 쳐야 되나요? 즐라탄은 꼭 써야 돼요. 왜냐? 안 팔려요. 안 팔리니까 이 친구 꼭 쓸게요. 일단은 이 친구를 꼭 쓸 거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오른쪽에는 제가 이거 파주가 지금 파주 형님을 꼭 써보고 싶거든. 양발 됐거든, 이 형. 이 형 양발 됐는데 쓰면은 또 여러분 욕할라나? 잠깐만. 여러분 이거 또 파주 쓰면 욕하나? 제 파주 이거 한번 갈까요? 이거 델피에로 가야 정상 아니냐라고 하는데 죄송한데 델피에로 44억인데 지금 32억 있어요. 자, 왼쪽 윙어. 왼쪽 윙어에 잠깐만, 윙어가 이렇게 없냐? 네드베드 윙포들은 조금 별로 아닌가? 호날두를 그러면 슬쩍. 이거 뭐야, 이거 왜 3억밖에 안 해? 이거 왜 3억밖에 안 해? 날강도 3억밖에 안 하네요? 그러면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날강도 이건 무조건 써야겠다. 일단 봐야겠다. 아, 이게 잠깐만. 날강도 일단 한번 넣긴 해볼게. 날강도 일단 한번 넣어보자. 이거 한번 넣어보고. 날강도 요게 좋긴 한데 비싸. 많이 비싸가지고. 이거 한번 줬고, 그 다음에 일단 여기 무조건 포그바. 여기는 뭐 양보 못해. 여기 무조건 포그바인데, 포그바인데, 포그바를 뭘로 사야 될지 모르겠다. 포그바 급여가 터지겠지? 이거 포그바 왜 이렇게 쌓여? 뭐야? 포그바 왜 이렇게 쌓여있어? 아, 잠깐만. 이거 좀 볼게. 이거 잠깐만. 얘, 아니 잠깐만 있어봐. 그 급여 때문에 그래. 급여 때문에. 일단 이거 넣을게, 일단. 자, 일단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비달형 여기다 한번 넣고, 비달형 넣고, 여기에 일단 급여 좀 볼게요. 비에라. 자, 비에라 넣고, 여기에 무조건 재춘이 형, 슈체스니 형님 넣고, 슈체스니 형님을 넣고, 급여를 좀 볼게요. 산드루. 자, 산드루가 있으니까 일단 그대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칸셀로 하나 넣고, 칸셀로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내가 아까 말했지, 키엘리니 하나 넣고, 키엘리니 무조건 써놔 이거. 그 다음에 여기에 칸나바로. 만약 이렇게 놓으면 급여가 터지지. 그렇지. 아이콘 두 개인데, 아이콘 두 개인데 급여가 터지지. 급여가 터지지. 존나 터지지. 이거 뭐 쓸 수 있는 거는 저 측면에는 얘밖에 없네. 일단 써야 되네 얘. 일단 사야 되잖아. 일단 호날두 많으니까. 칸나바로 싸게 걸자고? 오케이 오케이. 아, 칸나바로 아시는 분이네. 오케이. 이런 거 걸면 되잖아. 키엘리니 걸었고, 즐라탄 있고, 비달. 아, 비달 형이 이 정도로. 맞아, 더코 좋긴 해 진짜. 더글라스 코스타 좋긴 해. 이거 좋긴 해 진짜로. 더코 일단 쓰고 있을까? 아 맞아, 진짜 더코 좋긴 해. 나 더코 써봤어. 이거 돈 부족하니까 더코 일단 써볼까? 아니 더코 여러분들 진짜 좋긴 해. 생각보다 좋아 진짜로. 깜짝 놀래. 그럼 이거 이렇게 가야지. 날강도 사고, 그 다음에 더글라스 코스타 일단 이거 한번 써보고. 나 누구? 비에이라. 자, 비에이라 3억이면 이런 거 사야지. 비에이라 사고, 그 다음에 센터백에 칸나바로나 나 지금 걸어놨잖아, 그치? 받고 비에이라 넣어주고. 아 잠깐만, 잠깐만, 키퍼 안 썼다. 자, 슈체스니 형님을 일단은 뭐 6화만 써볼까? 아 그래도 키퍼 한 7칸은 돼야 되는데. 일단은 뭐 이거만 좀 써볼까? 아 일단 6화만, 일단 6화만 좀 써보고. 포그바 이거 할게요 여러분들. 포그바는 이거 할게. 나 라이브 써도 충분했거든 사실. 그러면 케미 받으면 하씨, 좀 아깝긴 하다. 좀 아깝긴 한데.
일단 이거 갈게. 그래야지 나중에 좋을 것 같아 이게. 자, 일단 받고. 자, 1억 2천, 2억 2천. 살 수는 있어. 사 마라. 그냥 사 마라. 강사? 강사? 이거 한 명 주지 않을까 그래도? 이걸 일단 살까? 이거는 일단 살까? 어씨, 하나밖에 없어. 일단 사. 아, 하나밖에 없어. 일단 사. 일단 하나밖에 없잖아. 이거 사. 아, 일단 기다리는 거 싫어. 아, 기다리는 거 못하겠어 난 진짜로. 뭐 뭐냐, 뭐 이거 뭐 할 거요? 나 지금 어차피 100억 날린 사람이야. 어차피 100억 날린 사람인데 이거 조금 아끼려다가 여러분들 기다리게 하고 그러면 안 좋지. 맞잖아. 자, 이렇게 해서 유벤투스가 53억 맞춰졌네요. 맞춰졌는데 좀 약간 윙이 좀 그렇다. 좀 윙이 그래 좀. 칸나바로. 호승형 저기 왜 들어가 있냐? 호승형 저기 들어가 있네. 아, 뭐가 하나 없는데? 아니 나 뭐가 하나 없다. 아, 맞네. 오케이. 저 산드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팀 이쁘다. 오케이, 심율 깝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컨디션 왜, 잠깐만, 만땅이네? 오케이, 고고!
Echo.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